눈 오는 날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턴 위주로 타는 게 좋습니다. 자세를 낮추고 벽을 이렇게 타주면
와우, 오늘은 좀 쌓이겠는데 눈이. 아, 그러네. 파우더 눈이 되겠는데. 아하, 곤지암입니다. 와, 이대로 눈 많이 오면은 곤지암에서도 파우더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야간 오픈 일곱 시입니다. 눈 소식이 있었는데 눈이 진짜 많이 내려서 오랜만에 정말 좋은데요. 더 많이 내렸으면 좋겠어요. 오늘 한번 재밌게 신나는 snowboarding이 될 것 같아요. 와,
어, 여기는 강원도권이 아닙니다. 경기도 광주에 있는 곤지암 스키장이고요. 눈이 그래도 꽤나 와주고 있어요. 와, 너무 좋은데요? <laughs> 누가 이렇게 이쁘게 라인을 타고
현재 슬로프 내 눈으로 인하여 시야가 좁아 충돌의 위험이 있으니 고객 여러분께서는 안전정보에 유의해 주시기.
와, 라인을 만들고 가시네요. 상단부는 안개입니다.
곤지암도 파우더데이가 왔습니다. 파우파우.
파우파우! 눈 오는 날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턴 위주로 타는 게 좋습니다. 자세를 낮추고 벽을 이렇게 타주면 아, 강원도 않는 눈을 제가 밟아볼게요. 오! 이거 하나도 안 나. 너무 부드러워요. 소프트 아이스크림. 우후! 아, 와, 부드러워. 너무 부드러워. 와, 한 테이크 쉬었다가 가겠습니다. 갑니다! 아.